농산물품질관리 배점으로 보면은 법령, 법령에서 십오 내지 이십 점, 검정, 계측, 수확 품질 한 사십 점, 음, 그 다음에 등급 판정이죠. 등급 판정 쪽에서 한 삼십 점. 약 한 이쪽에 보면은 이제 표준 규격도 있죠. 표준 규격 뭐 이렇게 있는데 대략 이 안에 포인트에서 점수가 배점이 돼요. 그래서 여러분들 일 차 시험 때 법령을 배우셨지만은 어, 일 차 시험에서 공부했던 법령 방식은 이제 각 객관식 중심의 시험이었잖아요. 그런데 이제 이 차 시험에서는 객관식 시험 중심이 아니고 주관식으로 써야 되는 문제이기 때문에 쓰는 훈련을 해야 될 겁니다. 그래서 일단 일 년부터 일 회부터 십이 회까지 쭉 시험 쳐왔던 기출문제 형식이 이미 오픈돼 있죠. 어, 오픈돼 있으니까 그쪽 그 기출문제를 일단 다 다루면서 방식을 좀 알아야 될 것 같고, 어, 출제 방식이죠. 출제 방식을 한번 보게 되면 일 번, 어, 빈칸 괄호치기, 괄호의 채우기죠. 채우기, 빈칸 채우기 문제가, 어, 빈칸 하나당 무조건 일 점씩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. 그래서 두 개면 이 점, 세 개면 삼 점 해가지고, 어, 배점을 주어지는 문제가 주어지고, 그 다음에 몇 개를 쓰시오. 세 개를 쓰시오, 세 가지 쓰시오, 뭐 네 가지 쓰시오, 뭐 쓰시오 하는 단답형 문제예요. 이런 문제도 역시 개수당 일 점씩 주어질 겁니다. 이런 형태가 있고, 그 다음에 서술형이 있어요. 어, 단답형이라고 그러는데 단, 어, 단답 서술형도 있고 약술형도 있는데, 서술형이 보통 오 점 정도 배점돼 가지고, 어, 설명하시오, 쓰시오 이런 형태의 문제들이 이, 나옵니다. 또 하나 부분에 이제 요즘 나오는 추세인데 오엑스 문제도 있어요. 그래서 보기를 주고, 보기를 주고 뭐 이런 식으로 주겠죠. 그래갖고는 일, 이, 삼 설명 주고 오른쪽에다 오엑스 오 표시하게끔 되어 있는 오엑스형 문제도 있어요. 그래서 이것들도 역시 오 하나당 X 하나당 일 점씩 주어지는 시험 문제 형태거든요. 그래서, 어, 굉장히 복잡하게 나오지는 않는데 기존 출제 형식으로 보게 되면은 이런 방식에 우리가 좀 익숙할 필요 있죠. 그래서 빈칸 채우기도 우리가 객관식 할 때는 굉장히 쉬워요. 객관식 할 때 굉장히 쉬운데 빈칸 채우고 들어가게 되면은 그게 갑자기 단어가 생각나지 않는 경우가 있거든요. 그래서 써보는 훈련을 하는 것이 이 차 시험의 기본인데, 보통 우리 그 이 차 시험의 합격률, 어, 합격률을 우리가 그, 그동안 통계적으로 보게 되면은 이십 내지 이십오 퍼센트의 이 차 합격률을 가지고 있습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도, 어, 저하고 같이 공부하시다 보면은, 어, 일단 그, 어, 동영상 업체에다가 여러 가지 시험 자료 같은 것을 올려드릴 테니까, 어, 거기서 좀 여러분들이 참고하시고, 어, 자기 것 하시면은, 어, 올해 시험 치는 데는 크게 어려운 것 같지는 않고, 어, 일단 이런 내용들이 있다는 것을 저한테 예, 말씀드리고요.
예. 그 다음에 이제 본 수업으로 좀 넘어가야 될 것 같죠. 첫 번째 우리 법령이죠. 법령 파트에서 우리가 시험 문제 출제 안 되는 부분이 있어요. 법령에서 시험 출제 안 되는 부분이 유통법은 출제가 안 되죠. 법령 중에서 우리가 일 차 때 예, 농산품질관리법을 배웠고, 그 다음에 어, 유통에 관한 법률, 가격 안정에 관한 법률 있죠. 유통에 관한 법률 하나 배웠고, 원산지 표시에 관한 법률을 배웠잖아요. 근데 원산지법과 어, 일반 법령은 나옵니다. 근데 유통법은 출제가 안 되니까 참고하시고요. 그래서 지금 우리가 일 차 때 공부했던 형태의 이론 정리 형태로 쭉 빼기에는 우리가 그 시간 낭비인 것 같고, 어, 이 차 시험에서는 법령 부분에서 나올 수 있는 부분들을 이렇게 좀 요약해 가지고, 어, 기출문제 중심으로 한번 찾아보는, 어, 수업으로 진행을 하겠습니다.